안녕하세요, 두부아빠입니다. 구독자님 그리고 시청해주시는 분들은 하루 잘 보내셨나요? 장을 보러 밖에 다녀왔습니다.
두부 뭐 했어?
언제나 같이 아빠를 반겨주는 두부를 만집니다. 저녁엔 잠시 새롭게 친구가 된 고등어 냥이를 만나러 갈 생각입니다. 요즘 들어 고등어 냥이와 자주 만나고 있습니다. 저녁 시간 제 친구 고등어 냥이를 만나러 왔습니다. 친구가 된 이후에는 고등어 냥이가 저에게 적극적으로 다가옵니다. 밤에 신선한 바람을 맞으며 냥이들과 놀고 있으면 신선노름을 하는 기분입니다. 고등어 냥이에게 간식을 주려고 세팅 중입니다. 이 친구는 고등어 냥이의 소개로 친구가 되었습니다. 냥이 사회도 인간 사회처럼 친한 사람과 연결시켜줘서 냥맥이 증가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검정냥에게 줄 간식도 세팅합니다. 먼저 고등어냥에게 간식을 줍니다. 혹시 고등어냥이가 검정냥이에게 호구 한 명 소개시켜줄게 이런 건 아니겠죠? 이번엔 검정냥에게 간식을 줍니다. 쉬운 냥이로 보일까봐 한번 튕기는 게 매력적입니다. 점점 늘어나는 냥친들이 많아 간식비 지출이 많아져 직업을 늘려야 되나 고민 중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